자, 오케이. <clears throat> 좋아요. 문제를, 그러니까 느낌은 오는데 부담스럽네요. 계산이 더러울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내 말은 얘를 그리면요, A 값에 따라서 이 그래프가 우리가 참 뭐 이런 건 많이 그리지만 삼승은 좀 익숙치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쟤를 그리면 미분한 게 2차니까 아니다. 3차네? 그지? 그렇잖아. 미분 3차잖아. 3차니까 이게 뭐 막 한 번, 두 번, 세 번 꺾이면서 이상한 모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그래서 t가 이렇게 있는데 t가 0개 가다가 0개 가다가 넘어가면 갑자기 불연속이 실근의 개수니까 갑자기 이제 여기서 불연속이 이제 한 개, 두 개 뭘 갈 거 아니야, 그지 안 그래? 막 이렇게 막 이리로 가면 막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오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서 뭐가 생겨? 불연속 개수가 생기겠지? 그게 몇 개가 되래? 두 개 되게 하래요. 저 구조가 A 값에 따라 바뀌겠지. 그런 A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 느끼게 돼요. 아니, 짱나. 오케이? 그죠? 또 시도해볼게요. 오케이? 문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죠? 오케이? 그죠? 문제가 뭔 뜻인지 아는데 단지 계산이 귀찮아요. 좋습니다. 뭐 가보고 성공하면 좋고 실패하면 뭐 다시 한번 해봐야겠죠? 자, 가자! 그래서 미안 더하기 안미가 돼요. 오케이? 이걸 묶어주면은 오케이. 좋아요. 이게 돼요. 어차피 얘가 0 될 때가 그 값이 생기는 고야. 어차피 얘는 양수야. 그러니까 얘가 0 되는 때를 생각을 해야 해. 그렇죠? 오케이. 좋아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요 small part를 이거를 뭐 hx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0 되는 때를 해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얘를 자체를 연구하자. 30번 치고 창의성은 없어요, 사실은. 오케이, 그죠? 되게 묻는 게 뻔해. 단지 정리력, 인내력, 뭐 정확력 그런 걸 요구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니까. 오케이. 마이 0 일 때가 저기고 얘를 그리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2, 0, 0, 0이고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면 검사야. 좋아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자. 그러니까 그 다행인지 몰라도 A는 뭐 다행도 아닌데 자연수로 해주고 있네. 아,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해보잖아요. 얘가 1이면요. 부호가요. 어때요? 마뿔, 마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건 H를 내가 그린 거야. 그러니까 이거 정말 최영장을 정확히 정확히 하려면 할 수 있겠네, 그지? 이렇게 그래서 X 이렇게 했을 때 이 근이 여기 이 근이 있다 쳐, 있다 쳐, 오케이, 좋아요. 있어. 그걸 구할 수는 없어, 사실은. 그걸 구할 수는 없다, 아이가. 0, 0, 0, 오케이? 마뿔, 마뿔, 오케이, 이렇게 되면서, 오케이? 마이너스 무한대는 0이래. 그 되고요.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무한은 무한이지, 그지 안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A가 1인 경우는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잠깐만. 자연수 A, 자연수다. 그래, 자 그려보자. 자, 그래서 자, 요 사이에 마이너스가 있고요. 요 사이에 0이 있고요. 뭐 그런 어떤 근들이에요. 오케이. 이 값을 넣, 그러니까 알배감을 구하는 건 좀 어려워요. 아, 구할 수 있긴 하지. 어떻게 구하면 돼요? 근데 이거 안 풀리지, 그지?
네.
그죠? 오케이. 이걸 풀 수는 없고요. 요 값을 넣으면요, 얘를 그리는데 도움이 좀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0 넣어보자. 0 넣으면요, 여기는 마이너스 a가 돼요. 오케이? 이게 되고요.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a니까 이때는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1인 거지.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1. A가, 지금 a가 1일 때 해보고 있잖아. 그지? 안 그래? 되는 거고. 그치. 오, 좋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요, 마8 마이너스 1, 오케이? 2 마이너스 2. 그러니까 2제곱분의 마9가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돼요. 오케이, 좋아요. 예, 그리면, 오케이? 0 넣으면 마이너스 1. Good. 좋아요. 이렇게. 여기 지나면서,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되고, 좋아요. 또, 마이너스 2면은, 뭐랬지? 2제곱분의 마구? 2제곱이 얼마야? 2.7의 제곱의 마구쯤 되잖아, 그지? 그쵸? 그래서 1보다, 자, 마이보다 당연히 그러니까 절대값이 작지?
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때는 여기 와요. 저게 오고 그리고 다시 잠깐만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지금 여기가 감마. 아, 오케이, 알겠어요. 슈퍼 베타. 그러니까 이럴 줄 알아. 이럴 줄 알아서 내가 이게 주저 주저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돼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는 거죠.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저쪽에 알파가 있는 거지. 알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자, 이러면 자, 불연속 몇 개가 볼까요? 자, 이렇게 t가 움직여요, 그죠?
네.
자, 여기서 불연속이지, 그지? 오케이? 첫 번째. 또 연속 쭉 가다가 여기서 또 불연속이지, 그지? 오케이? 두 번째. 엉망이지, 그지? 안 그래? 또 넘어가면서 또 이쪽에서 또 생기겠지, 그지? 오케이?
아니,
This is not what we want. 오케이, 그죠? 이게 아닌 거죠. 오케이? 이게 아닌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해보겠다. 뭔가 하면, 자, 어차피 이 사이는 다 의미 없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어디 해봐야 돼요?
그렇게.
4부터. 오케이? 4 한 다음엔 어디 간다? 5를 가야 되겠지, 그죠? 오케이? 근데 느낀 게 있어요. 뭔가 하면 그 뒤는 제가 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 해볼게요. 4 해볼게요. 4. 4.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야 라고 말하는데 거짓말인 것 같아요. 아, 귀찮아서 그래요. 자, 그래서
아니었어요. 그 산을 해봤는데 산을 돼가지고.
4는 돼요?
네.
아, 오케이. 그럼 5만 해도 되는데 5?
어, 네.
5, 오케이. 5 해보자. Let's go. 5. 오케이, 좋아요. 자, A가 오면요. A가 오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이렇게. A가 오면요. 부호가 맞불이 돼요. 그렇죠? Good. 그리고 여기 좋다. 너무 너무 좋다. 여기 이렇게 근이 이렇게 뭐 알파만 있는 거야, 그지? 새로 그려볼까? 여기서. 좋아요. 오케이. 마이 0은 부호 바뀌진 않아요. 그죠?
네.
오케이. 여기 0보다 큰 somewhere 알파에서만 0이 돼요. 부호가요, 그냥 마뿔이에요. 오케이? 그리고요, 감소고요, 그냥 증가해요. 자, 그리고 알파는 뭔지 모르지만 적어도 0 넣으면 아까 똑같죠? 0 넣으면요, A가 5니까 0 넣으면은 마이너스 5죠. 오케이, 좋아요. 0 마오고요. 오케이. 그 다음부터 오케이. Happily ever after가 돼요. 오케이, 좋죠? 그래서 이를 하면요, 그래서 오케이. 마이너스 5 되고요. 알파가 있을 거예요. 그죠? 되면서 이런 식으로 되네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시작할까요? T 움직여보세요. 하나. 되네요. 그죠? 되죠? 되네요. 되면 여기 이제 또 쭉 가다가 갑자기 어디서 불연속이야?
네.
여기서 딱 0에서 불연속이 되겠지. 그치? 그 다음부터는 그냥 하나잖아. 그치? 안 그래? 그죠? 오케이. 내 말은 그러니까 내 말은 이제 여기 불연속은 두 개 되는 거죠.
네.
그럼 제가 보기인데 이게 틀릴 것 같아가지고 걱정돼서 그래. 사실은 너무 쉽잖아. 그러면 사실은 그러면 4 된다 그랬지, 그지? 4 되지?
네.
그러면 4부터 어디까지야?
18.
10까지 합이니까 틀리겠지? 그럼 너무 쉽잖아. 10 빼기 4는 6, 7, 4 더하기 10 이게 되잖아. 그지? 안 그래? 계산하면 얼마다? 이거 14, 7, 49가 나오는데 이게 답이니 혹시? 그렇지 않겠지?
어, 맞아요.
뭐야, 저질 문제 아니야? 이게 30번이면 내가 바로 차은우야. 오케이, 미안. 오케이, 좋아요. 맞았네? 오케이, 좋아요. 아, 다행이다. 야, 완결됐어. 신난다. 오, 좋아요.